일.
파이팅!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보자.
어둠이
보자.
리퍼 뒤,
야, 근데 우리 로도 잘렸어. 천천히, 천천히. 로도부터? 로도 보자.
그, 리퍼 컷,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아나 있어? 아나 보자. 겐지님 아나부터?
제자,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아나 계속 보자. 아나 빨피다. 로도 우리 뒤에 있어.
힐, 라인 방백,
로도 보자.
그대야말로
로도 보자. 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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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도 빨피. 루시 보자.
거점을 취하는 중.
라인 보자.
아,
괜찮아, 괜찮아. 뚫었어, 뚫었어. 겐지 보자.
리퍼 위, 리퍼 이 층, 리퍼 이 층,
잡고.
불이 붙었어.
어디? 하나요?
운명, 나를 거점으로 이끌었어.
아, 예.
거점을 취하는 중 함께해 주시오.
고마워요, 항상. 예. 고정 시청자분들, 아, 유튜브 시청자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조디, 조디 봅시다. 초론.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초론이에요. 중력자포에 맞춰서, 아니, 상대 버프 없네? 자리 없네? 잠깐만, 나 위험하면 초월 쓸게. 이 잡았어요.
그대야말로 스스로의 적,
이제 혼자 올라가기 힘들다. 라인 떨어지고 가봅시다. 라인 좋아. 로도 보자.
눈들을
로도, 로도 보자. 로도 보자. 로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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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도부터. 로도부터.
루시우 컷,
동시
자, 닦아요.
라인 컷,
어, 로도 힐 안 들어가. 보자. 전 차 밀고 있을게요.
그, 아나 컷,
어, 나 좋아이고 잘하죠.
장점 잘게요.
자리아니 혼자 앞에 있어요. 조심하세요. 나이스, 좋고요.
뒤 겐지, 위 겐 때문에.
자리아님 도와줘야 돼. 잠깐만. 라인 부자. 로도 부자. 겐지 뒤에 있어요.
겐지 반,
부자. 라인 부자.
그림자가
아나, 겐지 아나 볼 준비하고. 위에 로도그. 로도부터 땁시다. 로도 따고.
겐지 반,
라인, 라인 부조화. 겐지 어딨어? 겐지 부조화. 겐지 빨피. 잡고.
이번엔 내가 승리할
라인 부조화. 리퍼.
장점 쿨쿨,
위에 애들, 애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빨피. 라인부터 잡아요. 라인 빨피.
컷,
큰일 났다, 우리. 로도 대기함.
우리 루시 없어요. 나 초월 곧 있고.
움직이자고.
로도 로도부터. 아나 겐지님 아나 계속 봐주시고. 겐지 부좋아. 아나 부좋아. 아나 빨피. 아나 반피. 그 로도님 힐 안 들어가요? 나, 나 초월 쓸게.
리퍼 이 층.
여러분 힐 안 들어가. 멤, 멤버스. 라인 부좋아. 아, 까비 까비. 괜히 했어. 여러분, 게임의 승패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통합이 중요한 거예요.
고통은 훌륭한
조화가 중요한 거예요. 는 뻥이고 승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점수가 제일 중요해. 승리는 중요하지 않은데 점수는 중요해. 갑시다. 여러분 천천히 다시 가요.
살려줘.
좋아요 달아주고요. 아나 로도 로도부터 로도부터 로도부터. 있나? 겐지 부좋아. 겐지 빨피 나이스. 리퍼 리퍼 빨피.
동시
아나 컷.
아나컷 나이스. 아나 잡을 필요는 없고 잡으면 좋긴 한데 무리하지 잡지 말고 그냥 힐만 웃는 게 줘요.
경유지
어, 초코님 hi. 좋고요. 송하나 송하나 보자. 차, 차 밀어요. 겐지. 좋은. 이거 이거 용검 나오면 비트부터 비트부터 빨리 써줘요. 그냥 용검 나오자마자 나, 내가 내가 딸게. 아나 빨리. 겐지 왼쪽에 있어요? 아이고 아깝다. 살짝 뒤로.
어우, 잡혔네.
살짝 살짝 뒤로. 뒤로 가야 돼. 어떻게 했냐? 아, 네, 그거지. 로도님 보이스통 안 들어왔지?
동시 처치.
좋아. 아, 맥클리님 나이스. 겐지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비트, 비트, 비트 좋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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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발표. 좋아.
컷.
아나 부좋아. 아나 따자. 아나 꼭 따야 돼. 겐지 가요. 나이스, 아나 따고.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루시우 부좋아, 루시우 부좋아. 루시우 잡고. 나 초월! 아이고, 바로 잡아버리네.
나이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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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둥이 메이. 아직 안 끝났어.
끝.
좋다, 좋다, 좋다.
일 라운드 종료.
아이고, 우리 고기 싸움은 안 들어오셨는데 조금만 들어오면 좋을 텐데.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내가 채팅을 좀 밑으로 올릴까 그냥?
남는 픽 해야겠다.
라인 라인 라인. 윈스턴도 괜찮아요. 근데 윈스턴 혼자 하면 힘들겠구나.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아 사실 치킨쿤 치킨쿤님 유튜브 영상 보고 좀 살짝 살짝 따라한 게 있어요.
겐지는 부조화 걸고 견제만 해도 충분히 막을 것 같은데.
우주와 하나가 되시.
살짝 따라한 건 아니고 아 좀 영향을 받은 게 있어요. 따, 치킨쿤님 이러진 않잖아. 그렇게 신나지 못하고 평화롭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
목소리 안 들려? 아 목소리 작구나 또. 이런 망할. 목소리 안 해볼까? 아 진짜 오디오 시스템 올릴까? 이제 목소리 크죠? 아 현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이용. 예 반갑습니다. 목소리 이제 크지 않나요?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치킨쿤.
아싸, 십구 퍼다.
내 안에 혼돈이 있으니 평온을
우리 라인이 라인 내려와갖고 우리 내려와야 돼. 라인 내려서 내려와야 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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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어 잠깐만. 어 정크랫. 아이고.
루시우 개피. 아, 누군가 튕겨내던,
나 잠, 잠깐 나 이 층 이 층 올라갈게. 나이스.
조화의 길을
그치? 아니 아니.
누군가 지뢰로 올리던데 라인.
아니 잠깐만 이거 우리 이 층 뺏겨갖고 좀 힘들 텐데?
루시우 컷.
로도 로도 빨피 로도 로도 잡다 말아 왜? 로도 잡았어 잡았어. 나 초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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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원.
피가 없어갖고.
우리 이 층 잡아야 돼 근데. 잡았어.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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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야 돼. 라인 살려줘야 돼. 아깝다. 빼 빼 빼 빼 빼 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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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비트 있어? 비트 없지? 나 초월 쓸게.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다 살 수 있어. 살았다 살았다. 아깝다. 아씨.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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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나 이씨 아나 잡아야 돼. 나의 라이벌.
누가, 누군가 아나 잡아야 돼. <laughs> 리퍼 리퍼 리퍼.
뒤리퍼 뒤리퍼.
일로와 씨. 뾰뿅!
백 백 백.
가요. 어, 인생 경기 한다. 누구야, 누구 누구 치료해줘. 오케이. 나이스. 동 딜동 처치금.
마음을 여시.
로도고 약방에서 약방에서 끌, 끌 준비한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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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인데?
겐지 위.
어딜 수 있으려나? 아, 정글에 저 혼자 있어. 오, 정치 잡다. 아이고, 아깝다. 가자 가자 가자. 더 할 수 있나?
라인 컷.
조화의 길을
나이스. 조디.
돼지 컷.
나이스. 라이 백크림 조디. 트레이서 들어왔어요?
어.
트레이서다 트레이서다 트레이서.
레이서 이 층.
트레이서 이건 빠졌어. 맥크리님 근처에. 나이스 좋고.
남은 시간 육십 초.
나 초월온. 어, 맥크림 죽겠다. 맥크림 살려줘야 돼. 오케이. 위에 있나? 애들? 디바 나왔어요?
그대 마음속에 번뇌가 있습니다.
이 층 디바.
우리 다시 이 층 잡아야 돼 살짝. 이거 초월 뭐냐, 비트부터 써줘. 비트부터 마비트 써줘.
부유를
어.
아, 사, 가야 돼. 살수. 아, 죽었어? 아, 이런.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엎어져 있어가지고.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게임 몰라. 이거 게임 몰라.
우주와 하나가
아, 트레이서 씨. 아, 내 백클 따는 건데 초월 쓰지 말고. 아깝다 아깝다.
들어가요 마요.
맞아, 비워봐요. 네.
가야겠다.
송환은 다시 시작돼.
남은 시간 십 초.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오비오 오비오.
마음을 여시.
이 층 잡아야 돼.
거점을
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이렇게 빠졌다.
여기서 막읍시다.
이 층 올라가야 되는데 큰일났다. 어, 나 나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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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와, 죽겠다. Thank you 자리야님.
나 떨어졌어. 아, 우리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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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 겐지 부자. 아, 아깝다. 우리 두 명 잘렸어? 다시 천천히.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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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아, 다시 다시 정비하고 한 번에 가야 돼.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자리는 뒤로 뒤로 뒤로.
측면에 휘달리.
아, 나 나는 상관없는데. 아, 정글 빼 정글. 아,
어, 여기서 너무 쉽게 내주면 안 되는데.
잡았어. 뭐 하나. 가자 가자 가자. 디바 부자.
나이스.
아, 맥크리 맥크리 발피. 겐지 부자.
겐지 컷.
뒤에 트레이서. 뒤에 우리 뒤에 트레이서 있어?
여거만 막으면 돼. 여기서만.
어, 여기서만. 뒤에 트레이서 있어.
일 분만 막읍시다.
나 방금. 아, 맥크리 이 층이야. 큰일났다. 아, 미안냐? 트레이서 살려다가. 나 초월 있어. 비트 써줘야 먼저? 비트 써야 돼. 비트 못 쓰나?
뭐야.
비트 썼지. 오케이.
너의
썰어줘 제발!
남은 시간 삼십 초.
승리는 우리의 의무.
아, 겐지! 겐지 용검 하나! 용검 하나! 용검 하나! 잡았지?
내가 더 세 자식아.
Nice nice nice. 루시우님 힐 줘야 돼 우리 편.
앞에 나가서 막읍시.
승리가 우리 손안에 있어. 버티시오.
트레이서 하나? 라인 부자 라인 부자 라인 부자. 라인 대 화양거 다 있을걸 아마? 너무 잘못 썼다.
Heal heal. I want heal.
힐 줬어 힐 줬어 힐 줬어.
동시 처치.
힐 좀 늦어 근데. 약해 약해. 내가 아나가 아니었고. 송하나.
겐지 컷.
그대의 나약함이
전원 처치.
나이스.
나이스.
최종 점수 삼 대 일.
조디?
승리.
나와라 potg.
아, 근데 진짜 젠야타 캐리했다 이거.
나와라 망치살인마.
아, 날걸 아마? 나이스!
에.
아, 안 되징. <laughs> 어. 사! 간다 간다 간다. 긴급 출동. 이거요? 이 파티 이 파티 이건데. <laughs> 저 신주 이렇게 다음에 기회 되면 같이 해요. 예.
놔줘야지. 아직 유튜브가 그거야. 유튜브가 정착된 게 아니어갖고 베타 서비스였어. 일단 수고하셨습니다.